오늘은 자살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죠. 하나는 출산율이 0.6을 기록하면서 초격차 1위의 국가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OECD가 통계를 시작한 이래로 단 한 해도 빠짐없이 자살률 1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1월 자살 사망자 수가 1,306명으로 전년 대비 32.3%가 급증했습니다. 특히나 이 수치가 조금 섬뜩한 것은 청년과 청소년의 자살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3년간 자살 사망자 수는 4만 명이 넘었고요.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보다 많은 수치입니다. 한국의 자살 문제가 정말 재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 것이죠. 정부는 2004년부터 자살 문제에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자살 예방을 위한 5개년 종합대책을 발표했고요. 범부처적인 대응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자살률은 계속해서 증가했고 2017년에는 정부가 처음으로 자살 예방을 국정과제로 채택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5차 자살 예방 기본계획에 따르면 현재 10만 명당 26명인 자살 사망자 수를 27년까지 18.2명으로 줄이겠다고 합니다. 세부 정책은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10년 주기의 정신건강검진을 2년 주기로 단축하고 원래는 우울증만 검사했던 것을 확대해서 조울증이나 조현병 같은 정신건강적인 문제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보겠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자살 유발 정보를 모니터링해서 삭제하고 자살 수단으로 사용되는 농약이나 번개탄 등을 관리하겠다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자살을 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살을 어떻게 해야 하죠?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어떤 방법으로 하면은 효율적인지 이런 정보들이 나타나 있는데 그런 것들을 관리하고 모니터링해서 사람들이 그런 정보를 얻지 못하게끔 하겠다는 거죠. 세 번째는 자살 시도자와 유독의 정보를 보건소에 전달해서 상담이나 치료 등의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자살 예방을 위한 SNS를 통한 상담을 도입하겠다고 해요. 쉽게 요약해 보면은 정신건강적인 측면에서 자살 고위험군들이죠. 우울증이 있거나 자살을 시도해 보았거나 하는 사람들을 색별해내서 케어함으로써 자살을 줄이겠다라는 정책입니다. 정부의 접근 방식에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자살은 매우 복잡한 인간의 행동 중 하나죠. 한 개인의 마음이나 생각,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재구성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벼랑 끝으로 내몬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자살을 단순히 개인의 차원에서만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광범위한 사회 경제적 요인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요. 이러한 요소들은 개인의 삶에 심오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경제적인 불안정성이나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정 내 폭력, 사회적인 고립, 이런 요인들이 모두 자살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되니까요. 실제로 청소년들 중에 자살로 생을 마감한 이들의 70%가 정서 특성 검사에서 정상 범위에 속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를 보면 자살이 단지 우울증 같은 병리학적인 상태로만 규정될 수 없는 보다 복잡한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시 말해 정신건강 문제를 넘어서 자살을 유발하는 사회적 조건과 문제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자살 예방은 개인의 아픔을 발견하여 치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개인들을 병들게 하는 사회적인 구조와 요인을 식별하여 이에 대응하는 광범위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살률은 거시적인 경제지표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 자살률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한국노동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고용률이 1% 하락할 때마다 청년의 자살 사망률이 1.7% 증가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IMF 사태를 기점으로 급증했고요. 현재까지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이외에도 카드 대란이나 글로벌 금융위기, 경제 침체기마다 자살률이 급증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자살 비율은 노인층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그 주요 원인은 절대적인 빈곤입니다. 은퇴 후에 경제 능력이 없어지면서 빈곤을 경험하는 어르신들이 상당히 많고 그것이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진 것이죠. 이처럼 자살 예방은 개인의 아픔을 치유하고 보살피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의 아픈 부분을 찾아 해결하는 과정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학자들은 자살 문제를 사회적 실패로 규정하기도 합니다. 뒤르켐이라는 사회학자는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자살률을 사회적 타살로 보고 이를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가 직면한 문제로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죠. 또 한 가지 마음 아픈 통계가 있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자살 사망자의 90%가 사망 1년 전에 1차 의료 서비스를 받았으며 심지어 한 달 이내 이용자는 76%에 달한다고 합니다. 정부는 고위험군을 조기에 발견해서 의료적 접근을 통해 자살률을 낮추겠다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료적인 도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비극을 막지 못했다는 거죠. 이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음을 고려하게 되는 순간이 무엇일까요? 저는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가 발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경험했고 자살률이 폭등할 것이라는 의료계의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 자살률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이를 두고 전문가들은 위기 속에서 사회가 결집하고 극복하려는 의지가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를 견뎌냈죠. 사람을 무너뜨리는 건 현재의 어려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의 열심이 내일에 닿지 못할 때 우리는 넘어집니다. 우리로 하여금 미래가 암담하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 또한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회가 병들었다고 판단되었을 때 사람들은 희망의 끈을 놓게 됩니다. 이 사회가 병들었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한 가지 있는데요. 지난 1일 서울대에서 재학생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자살 예방 전화 상담원을 채용했습니다. 야간 12시간 동안 당직을 서면서 상담콜을 하는 일인데요. 웃긴 건 시급이 최저임금도 안 되는 8,300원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청년들의 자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 만든 전화가 누군가에게는 자살을 생각하게 만드는 사회의 민낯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자살의 사회적 요인은 두 가지로 특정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경제적인 문제, 두 번째는 사회 통합적인 관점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일상을 살아내는 문제에 있어서 가장 큰 요인은 당연히 경제의 문제일 겁니다. 경제적 취약층을 위한 충분한 사회적 배려와 대처가 필요한 이유겠죠. 그리고 제가 논문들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 재미있었던 공통적인 요소가 있는데요. 그것은 사회 통합의 개념이었습니다. 이건 정치적으로 빨강과 파랑을 대통합하는 건 아니고요. 사회의 정서적인 교류와 통합을 말하는 겁니다. 한국 사회는 대혐오의 시대라고 생각될 만큼 사회가 분열되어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대립, 정치적 대립, 그리고 경제의 양극화 등 차이와 차별이 난무하는 사회죠. 한 가지 재미있는 지표 중에 하나는 절대적 빈곤율만큼이나 상대적 빈곤율이 자살률의 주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삶을 영위할 만큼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내가 빈곤하다고 생각되어질 때 그것이 사람의 심리에 대단히 크게 작용한다는 것이죠. 한국은 특히나 비교가 심한 나라죠. 어릴 적부터 비교에 신물이 나 있는 세대가 지금의 청년층일 겁니다. 특히 또 요새는 그 비교가 5세부터 시작한다고 해요. 유치원부터요.
영어 유치원을 다니냐로 시작해서 초등학생들은 어느 아파트에 사느냐를 두고 경쟁하고요. 중고등학생들은 학군이 어디냐, 성인이 돼서는 대학이 어디냐, 직장이 어디냐, 연봉 얼마 받냐 등 서로를 끊임없이 비교하는 게 익숙해져 있는 사회죠. 제가 학창시절 나름 공부를 좀 잘 했거든요. 공부를 아예 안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 무렵부터 맘먹고 공부를 하면서 성적이 좀 수직 상승한 케이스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와서 어떻게 공부했냐, 나는 뭐 하면 좋겠냐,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봤어요. 막 대학 진학 상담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선생님들보다 많이 했을 정도로 많이 했는데 그때 애들한테 항상 하던 말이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미안하고 오만한 말이었는데 3등급은 맞아야 사람 구실한다 라는 거였거든요. 지극히 현실적인 조언이었죠. 실제 당시 입시 상황에서는 3등급이 4년제 대학의 수문장 같은 거였거든요. 3등급 중후반이 흔히 말하는 지잡대의 커트라인이었고요. 3등급 초반이 되면 그래도 지방에서 조금 이름 있는 대학들을 갈 수 있었고 2등급에 들어와야지 지거국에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입시 상황이었는데 근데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3등급이 조금 터무니없는 기준인 것 같은 거예요. 3등급을 맞아야만 그나마 루저를 탈출해서 인생에도 뭐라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3등급이 상위 11%에서 23% 사이의 구간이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치가 너무 높은 거죠. 그럼 10명 중에 8명은 사회적으로 가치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단정짓고 가는 거니까요. 이런 사회적 분위기에 익숙해져 있는 지금 세대들이 30대에 접어들고 세상을 보니까 정말 이 세상이 정도 없고 회색빛으로 보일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런 비교에 안 그래도 지쳐있는데 남녀의 갈등, 정치 갈등, 갈수록 벌어지는 경제적 양극화 등 이렇게 분열되어 있는 사회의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잿빛 미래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정부의 실패로 빚어진 사회적 구조의 문제가 많은 사람들을 벼랑으로 몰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어쩌면은 이 사회를 이렇게 정의하고 그렇게 남을 판단하고 누군가를 비난하며 살아왔던 나에게도 그 책임이 있다는 생각을 겸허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자살의 문제가 어쩌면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만 참 마음 아프게도 대한민국 국민의 10명 중 2명은 이 비극을 심장의 빚으로 살아가고 있는 유가족들이라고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의 아픔이 될 수도 있기에 우리는 이 문제를 사회적 문제이며 공동체의 문제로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폭넓은 공론화를 통해서 효율적인 정책들이 발의되고 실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 병든 사회를 보면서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비교와 질투, 혐오로 가득 찬 세상에서 누군가의 친절과 배려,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서 이 사회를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너와 내가 함께하면 아이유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이유님의 노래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는데요. 일부러 나란히 길 잃은 우리. 경쟁과 비교로 남을 밟고 올라가는 사회보다는 조금 미련하고 더디더라도 사랑하는 친구와 연인, 가족들을 위해서 때로는 미련하게 나란히 길 잃고 손잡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깁니다.